신나는 주말입니다. 오늘은 삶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삶의 의미와 가치는 항상 여기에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알아차리면 되는 것입니다. 가치는 성공하거나 위대한 예술품을 창조하고 유명해진다고 가치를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가치는 우리가 성취하는 어떠한 것이 아닙니다. 이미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의 경험도 나의 경험보다 낫지 않습니다. 나의 경험은 그 순간 나와 다른 사람에게 필요하고 가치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매 순간 본래 자신만의 의미와 가치가 있습니다. 가치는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표현하기 위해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